팍스넷에서 레전드로 불리며 주식으로 성공하신 북극성님의 리먼 사태 이후 금융위기 시점에 매매 기법을 다룬 주식 연재물입니다. 투자에서 돈을 버신 분도 돈을 잃으신 분도 이 사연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연재 일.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위해서. 천구백팔십팔 년 팔십팔 올림픽 당시 주식시장에 입문한 지 벌써 삼십오 년이 흘렀네요. 세월의 무상함을 더욱 절실히 느끼는 요즘입니다. 그동안 산전수전 공중전을 다 겪다 보니 이제는 편안하게 주식 투자를 즐기고 있습니다. 늘상 바쁘게 살던 세월도 지나가고 이제는 느긋하게 전업 투자만 하다 보니 시간도 많이 남아돌고 해서 뭔가 뜻있는 일을 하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네요. 그래서 보따리를 푸는 재미를 좀 가져야 될 것 같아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위한 주식 연재물을 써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기회가 되면 그동안의 주식 경험을 살려 주식책도 출간하고 아카데미도 운영하고 싶은 꿈을 가지고 있죠. 누구나 주식시장에서 성공하길 꿈꿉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리 녹록치 않죠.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위해서 어떻게 하여야 할까? 각양각색의 답이 나오겠지만 어떤 답도 반드시 성공으로 이끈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앞으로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위한 방법론을 그동안의 저의 노하우를 살려 소개할 생각입니다. 주식 투자로 돈을 벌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무엇보다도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라는 주식 명언을 어떻게 몸에 익히느냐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거의 대부분의 개미 투자자들은 본전보다 떨어지면 손절을 하지 못해 손실을 길게 가져가고 또한 추세 상승 중임에도 불구하고 조정을 주면 쉽게 내던지다 보니 수익은 짧게 끊는 잘못된 매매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에서 손절 원칙은 제일의 원칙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매수 후 주가가 하락하면 본전 생각에 쉽게 손이 나가지 않게 됩니다. 그러다가 지하 십 층까지 하락하던지 아니면 상폐라는 극단적인 경우까지 경험하게 됩니다. 주식 투자에서 손절이 쉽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는 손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인간의 본성이겠죠. 둘째는 매수 즉시 손실 범위를 넘어서면 바로 손절하여야 하는데 혹시나 하다가 손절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이죠. 셋째는 주식은 당장은 손실을 보더라도 걍 놔두면 언젠가는 본전을 회복한다는 심리죠. 넷째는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것일 수도 있는데 에이치티에스 주문창에서 강제적으로 손절을 시킨다는 것이 사실상 쉽지 않다는 것이죠. 첫째, 둘째, 셋째의 문제는 심법의 문제이니 여기서는 논외로 하죠. 문제는 주문 원칙과 주문 방식만 바꿔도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매수 후 주가가 칠 퍼센트 하락하면 바로 잘못을 인정하고 손절시켜버립니다.
자칭 칠 퍼센트 룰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주문 방식입니다. 흔히들 주식 매매를 위해서 쓰는 일반 주문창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파생 매매에서 많이들 사용하는 스피드 주문창, 호가 주문창 또는 클릭 주문창을 몸에 익히는 거죠. 아마도 주식 매매를 하면서 스피드 주문창을 사용하는 사람을 거의 없다 보니 제가 설명하려는 내용이 잘 이해가 가지 않을 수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어떤 증권사 등 명칭의 차이는 있지만 스피드 주문창이 있습니다. 스피드 주문창의 장점은 자기가 원하는 호가에서 바로 주문을 낼 수 있고 손절을 자기가 원하는 스톱 또는 엠아이티 라인에 바로 걸 수가 있어 해당 가격에 오면 자동적으로 손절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정한 손실 범위가 되면 강제적으로 손절이 되다 보니 손절을 해야 할까 말까 고민할 필요가 없죠. 스피드 주문창은 손절뿐만 아니라 수익을 챙길 때도 막강한 위력을 발합니다. 주식에서는 장중 상한가를 갔다가도 마이너스권으로 하락하고 심지어는 하한가까지 꼬라박을 때도 허다하게 있는데 이 경우 보통의 주문 방식으로는 쉽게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스피드 주문창을 사용하게 되면 매수 후 주가가 상승하면서 수익 구간에서도 익절을 자기가 원하는 스톱 또는 엠아이티 라인에 바로 걸 수가 있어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스피드 주문창을 활용하는 것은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정확히 이해하고 실전 경험을 쌓을 필요는 있죠. 어떤 증권사 등 에이치티에스의 도움말을 보면 스피드 주문창의 활용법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명한 스피드 주문창이 생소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이를 잘 활용하느냐 아니냐에 따라 주식 투자 성공의 절반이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도 수년 전부터 스피드 주문창을 활용하기 시작하면서 그렇게도 어렵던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라는 원칙을 어렵지 않게 지킬 수 있게 되었죠. 오늘은 주식 투자 성공의 제일 원칙은 손절 원칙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다음 글에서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선정에 관한 방법론을 쓰고자 합니다. 연재 이. 돈 버는 종목 선정 방법. 오늘 두 번째 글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주식 투자의 궁극적인 목표는 당연히 돈을 버는 것입니다. 따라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종목을 선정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로 가장 중요합니다. 투자자마다 특정 종목을 선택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많은 이들이 차트 분석을 우선시하며 가치 투자를 선호하는 사람들은 재무제표나 기업 탐방을 통해 기본적 분석을 중시합니다. 그 외에도 상한가를 추적하거나 세력이 개입된 급등주의 투자의 대박을 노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요즘처럼 테마주가 인기를 끌 때는 더욱 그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식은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외국인의 매매 동향, 뉴스, 공시 등을 따라가는 방법도 있지만 수많은 접근 방식이 존재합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자신이 선택한 종목이 반드시 상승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개미 투자자들은 종종 충동적으로 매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면 주가가 떨어지고 내가 팔면 다시 올라가는 머피의 법칙이 자주 적용됩니다. 어제 언급한 손절의 경우도 처음부터 칠 퍼센트 손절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손절할 때 주가는 다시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이유로 개미 투자자들은 손절을 무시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이십 년 넘게 주식 투자를 해왔지만 돈을 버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도 한 십 년 동안은 총체적으로 큰 손실을 겪었습니다. 시집살이에서 벙어리 삼 년, 귀머거리 삼 년, 장님 삼 년이라는 말처럼 주식 투자도 비슷한 과정을 겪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초보 시절 운이 좋게 돈을 벌면 이를 자신의 실력으로 착각해 결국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식 투자에서의 성공은 운칠기삼이라고 하죠. 기본적으로 운이 따라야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운이 좋더라도 삼십 퍼센트의 노력이 없다면 그건 감나무 아래 누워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서론이 길어졌군요. 결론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종목 선정은 끊임없는 노력과 경험을 통해 이루어져야 하며 최소 칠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투자 종목을 선정하기 위해서는 현재의 시장 상황을 먼저 판단해야 합니다. 지금이 대형주 시장인지, 중소형주 시장인지, 유동성 시장인지, 실적 시장인지 등을 파악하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현재 시장은 이천 포인트를 돌파하기 어려운 혼조세로 보입니다. 이럴 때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가 더 유리할 것입니다. 거시적인 시장 판단을 위해서는 유럽 재정 위기와 미국, 중국 등의 글로벌 경기 동향을 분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장세 판단을 쉽게 하는 방법 중 하나는 업종별 차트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최근 대형주는 상승 피로감을 보이고 있으며 코스피의 중소형주와 코스닥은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 시점에서는 중소형주나 코스닥에서 종목을 선정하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장세 판단이 끝났다면 현 시장에 적합한 종목군을 선정해야 합니다. 수많은 종목 중에서 투자할 종목은 많아야 열 개 미만입니다. 대선이나 경제민주화, 대북 관련주 등 테마에 맞는 종목군에 투자하면 큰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 리스크 역시 클 수밖에 없습니다. 테마주는 눌림목 공략이나 N자형 상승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대장주와 순환 사이클에서의 대장주만을 공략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주식의 경우는 역배열주에서 바닥 상승주, 이백사십이 평 접근주, 정배열, 직전주, 정배열 진행주, 추세 상승주, 추세 상승 후 하락주의 사이클을 순환합니다. 저도 종목군을 사이클별로 분류합니다. 특히 정배열주나 이평 밀집주에 주목하고 바닥 상승주나 추세 상승주도 잘 활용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종목군을 업종별로 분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종목군을 관심 목록에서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체적인 종목 선택은 철저한 차트 분석에 의존해야 합니다. 개미 투자자가 실력을 갖추고 재무 분석이나 기업 탐방 등을 통한 기본적 분석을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주가는 기업의 재무 구조가 좋다고 해서 반드시 오르는 것은 아닙니다. 주식은 미래의 꿈을 먹고 산다고 하지 않습니까? 주식의 기업 가치는 당장의 수익성보다는 미래의 성장 가능성에 달려 있습니다. 현재를 분석하는 것은 누구나 가능하지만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통찰력과 상상력이 필요합니다. 신문기사 한 줄에서라도 미래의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종목 선정을 위해서는 장세 판단 것이 분석, 종목군 선정 미시 분석, 투자 종목 선택 집중과 선택이라는 삼 단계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돈을 벌 수 있는 종목 선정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차트 분석의 대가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차트가 아닌 자신만의 경험과 공부를 바탕으로 한 차트를 만들어야 합니다. 오늘은 종목 선정에 대한 제 생각을 간략히 정리해 보았습니다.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구체적인 종목 선정 방법에 대해서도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에서는 투자 방식의 원론적인 부분에 대해 다뤄볼까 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며 청명한 가을 하늘과 좋은 공기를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연재 삼. 가치 투자냐 차트 투자냐? 지난 리먼 사태 이후 오랜만에 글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글이 인기글로 선정되어 기쁘네요. 주식 투자하면서 느낀 점들을 정리하고 전업 투자에 지루한 시간을 보낼 겸 시작한 일이 보람있게 느껴집니다. 당분간은 주식 연재에서 원론적인 내용을 다룰 계획입니다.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원칙을 세우고 그 원칙을 철저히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은 투자 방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투자 방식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가치 투자냐 차트 투자냐? 둘째, 장기 투자냐 스윙 투자냐, 데이 트레이딩이냐 scalping이냐? 셋째, 우량주 투자냐 개별주 투자냐? 넷째, 자신의 성격이나 환경에 맞는 투자 방식이냐? 먼저 가치 투자가 더 좋은지 아니면 차트 투자를 해야 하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 두 가지 방식 중 어느 것이 더 낫다고 단정짓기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치 투자의 대가인 워렌 버핏을 따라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과연 누구나 버핏처럼 될 수 있을까요? 극소수의 운이 따르는 사람만이 가치 투자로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치 투자를 하려면 운이 따르는 종목 선택과 자금 여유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일반 개미 투자자에게는 로또 복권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진정한 가치 투자가 이루어진 시기는 이천삼 년부터 이천칠 년 리먼 사태 전까지입니다.
특히 이천육 년 이후 가치 투자의 열풍이 있었지만 이천칠 년 하반기 리먼 사태 이후 많은 사람들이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지금까지 보유했더라도 거의 대부분의 우량주는 이천칠 년 고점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삼성전자, 현대차, 기아차 등 일부 종목을 제외하고는 여전히 회복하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주식은 미래 가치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현재를 분석하는 것은 누구나 가능하지만 미래를 분석하는 것은 거의 점쟁이의 영역입니다. 삼성전자는 영원히 망하지 않을 것 같지만 급변하는 시대에 미래의 생존을 보장하는 기업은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과거에는 특정 계층이 정보를 독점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덕분에 누구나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버핏이 활동하던 시절은 글로벌 경제가 성장하던 시기였고 정보 독점이 가능했습니다. 오늘날은 글로벌 downsizing이 진행되고 있으며 미래의 불확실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가치 투자를 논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장롱 속에 묻어두고 없어져도 되는 돈으로 투자한다면 가치 투자가 로또 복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가치 투자를 완전히 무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과거의 재무제표, 피이알, 피비알, 알오이 등 기본적 분석에 열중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기본적 분석을 할 줄 알면 차트 분석에 의존하는 사람보다 안정적이고 수익성 있는 종목을 고를 확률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일반 투자자가 종합적인 기본적 분석을 하는 것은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잘해도 고수익으로 연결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차트 투자는 수익을 보장해 줄 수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차트 분석이 장이 끝난 후에는 쉬워 보이지만 실제 투자에서는 엇박자를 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분이 제가 십 년 동안 수익을 못 냈다는 이야기를 믿지 못한다고 하셨는데 사실입니다. 물론 성공적인 유전자가 있겠지만 그동안의 연구는 피나는 노력의 연속이었습니다. 가치 투자자들은 차트를 무시하지만 차트는 세력의 움직임, 뉴스, 공시 등을 반영하여 미래의 주가 변동을 예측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차트를 단순히 수정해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개미 투자자들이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정확한 차트 분석과 심리적 준비입니다. 차트 투자를 하더라도 제가 주식 연재일에서 언급한 스피드, 주문창을 활용한 손절 및 익절 기능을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스피드 주문창을 사용해 수익으로 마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차트 분석 방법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앞으로 기회가 있을 때 다룰 예정입니다.
가치 투자냐 차트 투자냐의 문제는 투자자들에게 영원한 숙제이자 뜨거운 감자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십여 년의 주식 시장 경험을 바탕으로 한 개인적인 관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쩌면 저도 가치 투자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제 투자 방식은 철저한 추세 추종 매매니까요. 오늘은 제가 보유한 종목 중 하나가 삼연상을 기록했습니다. 지인이 이 종목 분석을 요청해 긍정적인 신호가 보여 적극 매수를 권유했습니다. 주식 투자 이십여 년 동안 여러 번 연상을 경험했지만 이점상의 연상은 정말 오랜만입니다. 시그널정보통신의 삼백 퍼센트 무상증자와 삼양옵틱스의 인수재료 세력의 매집 신호를 보고 구월 사일부터 물량을 모았습니다. 특히 아침 동시호가에서 연 이틀 이천만 주 이상의 상한가, 잔량이 쌓이는 모습을 보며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글에서는 다른 투자 방식에 대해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밤 미국 에프오엠씨에서 버냉키가 큐이 삼를 발표할지 주목됩니다. 무제한 채권 매입 방식이라면 시장은 유동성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기대에 못 미치면 오히려 악재가 될 수 있습니다. 코스피 차트상 전고점이 천구백육십사 포인트인데 이를 돌파하면 대형주도 괜찮아 보이지만 쌍봉 하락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오늘 쿼드러플 위칭데이에도 장 후반 세력의 핸들링이 있었습니다. 내일 새로운 십이월물이 시작되는 날이니 유의 깊게 장세를 판단해야 합니다. 종목 선정에 있어서는 현재 상승 중인 코스피 중소형주나 코스닥주가 수익률 면에서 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룻밤 자고 나면 완연한 가을 분위기네요. 언제나 좋은 날이길 바랍니다.